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교육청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주어져 있어. 그런데 에프엑스는 지금 절대값 함수입니다. 당연히 절대값 주어져 있으니까 범위를 나누면서 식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먼저 만들어 볼까? 그러면 얘는 봐봐. 지금 우선 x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삼 이상일 때는요. x가 마이너스 삼 이상이면 이때는 에프엑스가 뭐가 나온다? x 플러스 삼이다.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 다음 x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가 뭐가 되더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만들어진다. 내가 지금 이제 구간을 나누면서 식을 만들어 준 겁니다. 그럼 지엑스는 일 차 함수로 주어져 있지. 그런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얘가 지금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 자, 그럼 먼저 뭐부터 찾아? 연속부터 찾는데 이거는 우리가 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잘 보세요. 지금 에프엑스 있지? 자, 먼저 좀 지우고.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먼저 연속 조건부터 본다 치면 여기에 있는 에프엑스 절대값 함수지만 연속 함수야. 그죠? 얘도 연속 함수고요. 지엑스는 일 차 함수로 연속 함수니까 얘도 연속 함수입니다. 그래서 얘는 무조건 실수 전체에서 뭐는 만들어진다? 연속 함수는 만들어지니까 연속 조건은 지나쳐가도 될 것 같아요. 괜찮지까지. 자, 그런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구하려고 보니 범위가 나눠져 있으니까 범위대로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해야 될 일은 이거야. 자, 먼저 식을 찾자. 에프엑스, 자, 곱하기 지엑스. 요 놈을 내가 지금 이제 에이치엑스로 본다고 하고요. 먼저 x가 지금 마삼 이상이면 이거 두 개를 곱하는 거니까 x 플러스 삼하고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a라고 하고 요 놈은 x가 마이너스 삼 이상이다. 이렇게 적어주자. 괜찮지까지. 자, 아래쪽은 이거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제 이엑스 플러스 a라고 적고 요 놈은 x가 마삼보다 작을 때구나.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그럼 어차피 연속함수를 만들었다. 그지? 그럼 내가 이제 뭐 해주면 돼? 미분 가능해야 되고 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미분 쳐가지고 좌미분, 우미분 계수가 똑같은지 확인만 시켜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요. 내가 지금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 해야 될 일은 그냥 h prime x를 구하겠습니다. 자, 전개시켜도 되겠지만 그냥 곱미분 바로 쓸게요. 자, 앞에 거 미분하게 되면, 자, 요놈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a가 남고요. 자, 뒤에 거 미분하게 되면 x 플러스 삼에다가 곱하기 이가 남는다. 이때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큰 쪽이야. 이렇게요. 됐지까지. 자, 얘도 마찬가지야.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 남지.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고요. 자, 그 다음 뒤에 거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 마 삼이 남고 곱하기 또 이가 남아서 얘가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이야. 됐습니까? 있는 그대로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역할을 정해주자.
여기에 있는 요 놈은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큰 우미분 계수를 구할 수 있는 자리야. 맞습니까? 우미분 계수. 그럼 마이너스 삼 집어넣자. 마삼을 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육 플러스 a가 되고요. 마삼 넣으면 얘는 싸그리 영 되어주는 거 맞지? 됐어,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요 놈 보세요. 얘는 x가 마삼보다 작을 거니까 무슨 미분계수다? 좌미분계수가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할 거고, 마삼을 넣으면 자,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육 플러스 a가 되고요. 요 뒤에 있는 건 또 영이 되어주는 거 맞지? 괜찮을까지. 그러면 우리가 구해낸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서로 어떻게 되면 돼? 같아지면 되는구나. 이거예요. 그러면 계산해볼까? 결국 요놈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a 값은 마이너스 붙이니까 육 마이너스 a가 되고요. 넘겨주면 이 에이 값이 십이가 되어서 a 값은 얼마가 되는구나? 육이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끝날 거란 소리지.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이미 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식을 만들어 놓고 얘를 각각 미분해가지고 좌우 미분계수가 서로 똑같은지 확인만 시켜주게 되면 문제가 풀릴 거니까 전혀 어려운 문제 아니고요. 반드시 한 번 더 풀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